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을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Chief Enabling Officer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그 유튜브에 이렇게 bump up을 받아갖고 이렇게 막 쫙 올라가면은 얼굴을 까고 이름을 까고 독립을 하겠죠. 하지만 그게 안 된다. 그럼 저도 독립을 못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저의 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책도 준비하고 있고 강의도 준비하고 있는데 되게 싸게 풀 거예요. 왜냐면 난 싸게 많이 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지. 지금 보면은 이제 이직이나 취업이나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좀 비싸요. 굉장히 비싸. 근데 비쌀 수밖에 없는 게 1대1 컨설팅이 위주거든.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1대1 컨설팅 좋아요. 진짜 효과 좋고요. 진짜 저랑 1시간만 얘기해가지고 깨달아갖고 붙으신 분들도 되게 많고, 이력서, 자소서 저한테 받고 붙으신 분 되게 많아요. 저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꽤 있는 걸로 봐서는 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랑 1대1로 붙어갖고 뭔가 한다는 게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과외 같은 거야. 그러니까 과외 시장은 지금 엄청 활발하게 돼 있는데 솔직히 이거를 어떤 체계적인 그 커리큘럼에 맞춰갖고 뭔가 이렇게 가르쳐주는 거는 되게 드물거나 없어요. 사실은 그런 것 같아. 돈이 안 돼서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싸게 해갖고 존나 많이 팔 거거든. 존나 많이 팔려면 여러분들이 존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싸게 뭔가 제가 이제 제공하는 커리큘럼에 맞춰서 그냥 쭉 따라오기만 하면 쉽게 취준이 될 수 있는, 조직의 그 속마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렇잖아요. 우리가 연애할 때도 그렇잖아. 그 이성의 속마음을 모르는데, 동성일 수도 있겠구나. 아무튼 연인의 속마음을, 연인이 되고 싶은 사람의 속마음을 모르는데 그 어떻게 합니까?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잖아요. 야, 다 경력을 찾으면 나는 어디 가서 경력을 쌓냐? 그렇잖아요. 그걸 내가 알려드리겠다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약간 시야를 넓혀드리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시야를 넓혀드리는 게 뭐냐면, 글도 그렇고 말도 그렇고 뭔가 생각을 좀 많이 해보면 이게 좀 깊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영에 대해서도 좀 많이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나는 신입이니까 나는 뭐 윗선에서 일어나는 거 나는 상관없어 이렇게 되면은 알아요, 면접관이. 야, 얘는 진짜 우리 회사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네. 그냥 월급만 따박따박 받다가 그냥 뭐 때 되면 은퇴하고 이러려고 하는구나. 이러면은 그럼 뽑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깊어야 돼. 생각이 깊어야 되고, 그러려면 경영이나 이런 제반 사정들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좀 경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경영 세습이 좀 위험한 이유, 3대 세습이 특히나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경영 세습이 왜 위험한지. 네. 물론 우리 위쪽에 계신 분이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덩치 좀 좋으신 분. 약간 그런 걸 보면은 아, 3대 세습이 좀 문제가 있구나. 이런 거가 이제 당연히 <laughs> 이제 알 수 있는 건데, 그게 이제 사실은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봐요, 저는 이게. 왜냐면은 이런 거예요. 창업 때는 맨 처음 창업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주영 회장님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병철 회장님이라든지, 이게 피 튀기는 경쟁이거든. 그쵸? 피 튀기는 경쟁이에요. 이거에서 자신이 진짜 하나하나 다 해야 돼. 생산, 영업하러 다녀야 되는 거, 모든 걸 다 자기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진짜 자기가 혼자 여기저기 뛰면서, 그러니까 잠도 못 자면서 계속 뛰어다니는 거예요. 그죠? 되게 힘들게 쌓았지. 그 다음에 이제 2대가 되는 거예요. 2대. 그러니까 아들이죠. 창업주의 아들. 저도 사실 2대, 창업주 2대 그 대기업 분들, 그쵸? 창업주의 2대까지 좀 봤어요. 이런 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 아빠가 개고생한 걸 봤어요, 진짜로. 실제로 봤고, 그게 사실은 그리고 회사가 이렇게 올라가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진짜. 삼성도 한번 확 꼬꾸라진 적이 있었어. 다 똑같아. LG도 한번 확 꼬꾸라진 적이 있었고, 현대도 한번 확 꼬꾸라진 적이 있었어. 진짜. 진짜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실은 자식 입장에서는 갑자기 막 그 수입이 확 줄어들고, 아빠가 막 원래 막 그래도 밤 11시에 12시에는 들어왔는데 아빠가 새벽까지 안 들어오고, 차 막 회사에서 자고, 이런 상황을 봤단 말이야. 그죠? 직접 보고 배울 수 있었던 거지. 아, 회사 경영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존나 빡세구나. 정신 바짝 안 차리면 순식간에 끝나는구나. 아니면은 이런 것들도 있어요. 임원들이 이제 뒤통수를 존나 치거든요. 보면 기사에 존나 많이 나와요. 중소기업 같은 거 봐요. 존나 많이 나와. 장난 아니야. 뒤통수 존나 친다고. 근데 이 형님들을 본 거지. 그러니까 아빠가 와서 얘기할 거냐. 얘기하면 듣는 거야. 그럼 거기서 배운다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그거를 봤잖아. 그 상황을. 어? 개판 나는 상황을 봤단 말이야. 어려웠던 상황을. 그러니까 2대 때까지도 그나마 괜찮아져. 근데 3대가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3대쯤 가면 존나 안정이 됐어. 회사가 존나 안정적으로 굴러가. 이게 사이즈가 커지면 우리나라만 그런 거 아니에요. 대기업이 되고 나면요, 안정적으로 그나마 좀 굴러가요. 예? 왜냐하면 시스템이라는 게 돌아가는 거거든. 그 예전에 그 되게 유명하신 사장을 뭐 가르치는 뭐 그런 분들의 이제 책도 봤는데, 결국에는 사장은 모든 걸 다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오너는 모든 걸 다 할 필요는 없고 잘하는 사람을 뽑아서 적재적소에 뽑아서 넣고 그 사람들을 적절하게 잘 갈구고 당근 잘 이렇게 땡기고, 그죠? 채찍으로 갈구고 이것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요런 거를 노하우를 3대는 뭘로 배우냐면 그냥 듣고 읽은 것밖에 없어. 그렇잖아요. 할아버지잖아. 할아버지 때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게다가 이제 의지가 있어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할아버지한테 직접 가서 막 우리만 해도 그렇잖아요. 할아버지한테 뭐 배웠어요? 저 솔직히 저도 이제 저희 할아버지께서 진짜 놀라웠던 게 학도병 출신이라고 얘기를 하셔갖고 최근에 알게 됐어요. 최근에. 뭐 그런 걸 알았으면 이제 살아계셨을 때 좀 뭔가 얘기도 좀 많이 들어보고 얘기도 좀 많이 해보고 했을 텐데 그냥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니까 그냥 아이고 그냥 뭐 기워해 주시면 고맙고 약간 그런 거였거든. 그러니까 가서 직접 배우지를 못한단 말이에요. 부모님한테 결국엔 배우게 되는데 부모님은 그 자기의 부모, 그러니까 할아버지 1대 창업주가 개고생한 걸 봤지만 너네 할아버지가 얼마나 고생을 해서 이걸 키웠는지 아니 뭐 이런 얘기 해봐야 듣고 그냥 흘리면 그냥 끝이라고. 그러니까 사실 3대가 되게 위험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그래 뭐 예를 들면 임원한테 뒤통수 맞았어. 뭐 그럼 그거 뭐 넘어가면 되는 거지. 뭐 나 돈 많은데 뭐 해가지고 뭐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문제는 고객의 니즈에 존나 둔감해져요. 그러니까 제가 요새 이제 되게 많이 보는 게 이제 장사의 신 유튜브인데 장사의 신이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 고객들의 리뷰에 대해서 존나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지 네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거든. 이거 솔직히 근데 기업도 똑같아. 완전히 똑같아. 완전히. 진짜 솔직히 맞잖아. 그렇잖아요. 애플도 그래. 애플도 심지어 그 개무시하기로 유명한 애플도, 고객들을 개무시하기로 유명한 애플도 걔네는 고객이 원하는 뭔가를 만들어내가지고 갖다 준단 말이야. 그 이 세상에 없던 무엇인가를, 예를 들면 디자인이 됐건 뭔가 보완이 됐건 아니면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다는 뭔가 그런 뭔가 자부심 같은 게 됐건 그런 거를 딱 해서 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고객을 무시하면은 회사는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창업주 개고생하면서 고객 비위 맞췄죠. 2대 아버지가 그 개고생하면서 고객을 왜 저렇게 케어를 하나를 고민을 하면서 봤지. 3대 듣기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인간의 한계예요, 사실은. 역사에도 엄청나게 많잖아. 그렇잖아요. 삼국지에도 나오죠. 유비 개고생을 해서 만들었지. 뭐 그 자식 때, 뭐 그 손자 때, 조조도 똑같고 개박살 났잖아. 결국에적으로는. 그렇잖아요. 응? 조조도 그 3대 때 개박살 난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그 진짜로 그 이게 개고생을 하면서 세운 사람과 그걸 그냥 듣고만 자란. 근데 막 나는 엄청 막 배부르고 막 잘 살아. 그러니까 뭐 난 그냥 거기에 이제 안주하게 되는. 근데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니까. 그런 거랑 완전 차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3대 기업은 다 망한 거냐? 이거 존나 이거 애매한 거지. 아니죠. 3대도 깨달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아까 전에 얘기했죠. 할아버지한테 가서 배우던 아니면은 진짜로 주변 돌아다니면서 막 배우던, 아 이게 회사 경영이 만만한 게 아니구나. 그냥 뭐 앉아가지고 그냥 아함 아함 하고 뭐 밑에 있는 애들 갈구고 이러면 돼, 막 갑질하고 이러면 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깨달으면 그런 사람들은 괜찮아요. 그런 사람들은 기업을 유지할 수가 있어. 그런데 <laughs> 그렇지 못한 3대들이 있죠. 예, 우리 기사들에도 나오지만. 예. 근데 솔직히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3대 정도 가게 되면 창업주 레벨의 혁신이 과연 가능할까? 예? 약간 그런 생각은 들어요. 예. 지금 3대 그 형님들이 막 좀 기분 나쁘실 수 있겠지만, 솔직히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할아버지를 칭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업주는 진짜 거의 막 엄청난 혁신을 한 거거든. 그러니까 6.25 때 막 박살나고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뭔가 이렇게 만들어낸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 정도 혁신이 과연 가능할까? 저는 조금 의문이 들어요. 예. 그리고 사실은 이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미국, 유럽이 세습을 안 하는 이유가요. 경영 세습을 안 하는 이유가 사실 이거예요. 미국, 유럽이 착해서 그런 게 아니야. 미국, 유럽 부자들은 자기들의 부를 그냥 밑에다가 내리고 싶은 거지 회사를 물려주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 운영하는 사람은 리스크를 항상 지게 돼 있어요. 회사가 망하면요, 다 같이 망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분을 내가 예를 들면 회사 지분을 왕창 100억이 있어. 현금 100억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갖고 있는 회사 지분을 다 사는데 썼어. 어? 90%를 그 100억을 썼어. 그랬는데 이 회사가 망했어. 이 지분 90억, 100억이 다 휴지 조각 되는 거예요. 차라리 그럴 바에야 현금으로 가지고 있고, 예? 일부는 현금, 일부는 부동산, 일부는 자기 회사 지분, 이렇게 해가지고 경영권은 딴 데다 넘기고, 차라리 그런 걸 바라는 거야. 그리고 경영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유럽 같은 경우에 점점 그 경영 책임이 좀 더 빡세게 이제 묻는 그런 상태가 돼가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있잖아요. 지금 실행은 개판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FM대로 적용이 되면 경영자들은 이제 감옥에 갈 수 있단 말이지. 그 리스크도 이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유럽에 있는 분들이, 창업주들이 내리지를 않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는 경영하지 말고 그냥 아들, 손자 고생하지 말고, 아들, 손자, 손녀 고생하지 말고, 자, 마음 편하게, 돈 많으니까 우리 이거 즐기면서 살자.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사람들이 착해가지고 경영권을 안 쥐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실은. 왜냐면 여러분들이 가게 된 회사들이 대부분 세습돼 있는 회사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지.
예. 그리고 그게 어떻게 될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이제 입사를 하게 돼서 한 5년, 10년이 지나면 되게 나한테 이제 와닿게 돼요. 그 사람이 경영을 잘하면 내가 보너스를 엄청 많이 받을 수 있고, 못하면 나까지 작살나거든. 예. 그런 쪽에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서 오늘 3대 세습 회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물론 3대 세습 한다고 해서 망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도 계속 얘기하지만 얼마나 잘하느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취준생이라고 해도 그 사람들의 경영 능력을 한번 봐야 돼요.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탈 쓰니까 덥네요.